포항사랑상품권 누적 발행액이 이조 원을 넘어섰습니다. 포항시는 지난 이천십칠 년 첫 발행 후 이십 일 현재까지 총 이조 삼백육십오억 원이 발행돼 지역 경제 활력에 기여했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이천이십 년 포항사랑카드 출시와 모바일 결제, 교통카드 기능 탑재 등 편의성이 대폭 확대되면서 관광객들의 사용률도 점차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포항시는 올해도 명절 십 퍼센트 특별 할인과 상시 칠 퍼센트 할인 판매를 진행하고 모바일 상품권도 출시해 활용도를 더 높일 계획입니다.